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칠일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여기 세종시 연서면 고복저수지 제방이죠. 제방 안쪽 길에 이렇게 찜질방이 생겼습니다. 오늘 열두 시에 개업식을 시작합니다. 양자 에너지, 퀀텀이죠. 양자가, 양자 에너지가 나오는 진주암, 화산 발생 시 나오는 현무암 비슷한 진주암이죠. 펄이 진주, 진주암이라는 펄라이트인데 흰색입니다. 식물 키울 때도 배양토와 섞어서 사용하기도 하고, 또 팔백오십 도로 가루내어서 프레스로 찍어 눌러서 건축 자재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원적외선이 이 펄라이트에서 발생됩니다. 양자에너지 찜질 체험장 오늘부터 영업을 시작합니다. 여기가 고복저수지입니다. 양자에너지가 나오는 펄라이트, 그리고 미얀마에서 수입해온 최고 품질의 비치 옥을 깔아놓은 찜질방이 되겠습니다. 체온이 일 도 상승하면은 면역력은 다섯 배 높아집니다. 양자에너지 찜질방, 천연 광물질인 진주암과 편백으로 만들어져 인체에 유익합니다. 그래서 진주암을 고온 팔백오십 도 정도에서 팽창시켜서 형성된 수많은 미세 다공질로 실내 공기 정화 효과도 있고, 그래서 습도를 조절하는 조습 효과와 탈취 기능이 우수합니다. 열을 가할 시 원적외선 및 음이온이 발생해서 온열 효과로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촉진시킵니다. 양자에너지 보드 진주암은 건축 내장재로 사용 시 불연재이며 단열, 흡음, 습기 조절 능력과 탈취 능력이 뛰어나고 천연 광물질이므로 새집 증후군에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한번 보죠. 여기가 십여 명도 체험을 할 수 있는 펄라이트 찜질방입니다. 이것이 화산 발생 시 나오는 펄라이트입니다. 색깔이 흰색인데 현무암은 제주도가 많죠. 화산 발생 시 흘러나온 현무암은 검정색이지만 이것은 흰색입니다. 이것이 펄라이트 본래 모습이죠. 이 가루를 내서 팔백오십 도로 고압 프레스로 찍어서 이렇게 건축 자재로 만들고, 그리고 여기 찜질방에 붙여놓으면 여기서 원적외선이 나옵니다. 이것도 펄라이트로 만든 거죠. 사십오 도로 맞춰 놓으면은 한두 시간 땀을 쭉 빼면은 몸이 상쾌해집니다. 여기가 찜질방 체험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십 인용 그리고 여기는 한 두세 명이 들어와서 체험할 수 있는 작은 방입니다. 이렇게 미얀마에서 최고급 비치 옥이죠. 옥을 사다가 깔았습니다. 이것이 이천백만 원어치 비치입니다. 하나에 만 육천오백 원. 그래서 이천백만 원이 들어간 비치옥 찜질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자외선이 나오죠. 그래서 몸에 이롭습니다. 여기서 한두 시간 땀을 쭉 빼고 나가면 아주 몸이 가볍고 상쾌해집니다. 노폐물이 많이 빠지겠죠. 그리고 이 옆에도 또 비슷한 크기의 찜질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펄라이트가 이렇게 부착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도 사십오 도에 맞춰서 한두 시간 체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펄라이트, 진주암, 러시아에서 수입해온 펄라이트입니다. 이렇게 펄라이트에서 원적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몸이 아주 상쾌해집니다. 그리고 노폐물이 빠지기 때문에 아주 몸이 가벼워지고 상쾌해집니다. 여기도 전부 펄라이트죠. 벽에 이렇게 붙이고 화가들이라면 여기다가 자기 그림을 인쇄해서 벽에 걸어도 됩니다. 그러면은 탈취 효과가 있고 아울러 조습 효과가 있습니다. 습도를 조절하고 냄새를 없애줍니다. 돔 형태의 온열기도 있죠. 요거죠, 요거. 요것이 펄라이트죠. 그래서 요것을 이렇게 뒤집어서 가슴을 조인다든가 다리 부분을 조이면 아주 몸이 가벼워집니다. 이렇게 복부를 펄라이트로 조여줘도 되고 전신을 해줘도 되고 다양한 방법으로 도명 온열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찜질방 내부 모습이 되겠습니다. 찜질방이 지금 큰 것이 열 명 이상 들어갈 수 있는 곳이 한 곳, 그리고 세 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두 곳이 있고, 그리고 여기 또 개방형 찜질방이 이쪽에도 있습니다. 여기도 한 열 명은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데크 쪽에는 찜질방을 한 네 개 정도 다시 비치해서 반려견을 데리고 와서 반려견과 함께 찜질을 할 수 있도록 체험장을 데크 위에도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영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열두 시 개업식을 끝나고 나서 열두 시부터 본격적인 영업이 시작됩니다.
요, 요거는 뭐냐면 미얀마산 저 옥석인데 뭐 가격이 한 개가 만 육천오백 원이래. 그래갖고 여기에 몇 개 들어갔냐면 천칠백이십사 개가 들어갔어. 내가 붙였어.
한 판에.
그, 그 세계 최초, 대한민국 최초. 이, 이게 양자 에너지 보드라는 건데 뭘로 만들었냐면 조개에 있는 진주 있죠. 진주하고 비슷한 성분의 돌이 있는데 그걸 진주암이라고 하는데 러시아에만 있대요.
음.
그 돌을 가루를 내가지고 기름에 튀겼어요. 뻥튀기처럼 튀겨가지고 프레스로 십 톤 프레스 이만한 사이즈를 두께 십팔 밀리미터로 찍었어요.
아우, 아, 아,
그런 다음에 다시 노에다가 팔백오십 도 노에다 구웠어요. 그리고 나서 보니까 무슨 성분이 나오나 보니까는 원적외선, 음이온, 양자에너지 이런 게 많이 나오는 걸 발견했어요. 뭐 황토나 숯이나 뭐 소금석이나 향화석, 마그네슘, 게르마늄, 뭐 저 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오징어 구워 먹는 거 그거 그 백반석 그런 거보다도 이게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걸
맥반석.
음.
야, 야, 발견한 거예요. 야, 그럼 이걸로
음.
아,
찜질방 사우나 이런 거 하면 끝내주겠다. 나는 천구백팔십삼 년도부터 사우나 뭐 그런 공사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아마 나도 좀 알아주는 편인데 그런 쪽으로는 요
그러면은 그 뭐 실험 데이터가 다 있는 거야?
다 있지. 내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 아주대학교 그 기계공학부 시험연구소에서 한 거하고 시험분석연구원에서 나온 성적서가 있어요.
양자,
그게 없으면 내가 안 하지 이걸. 아무리 말로만 해서는 안 되는 세상이니까. 그래서 이제 누가 주로 이걸 찾아오냐면 병원에서 당신은
암 환자들.
삼 개월 남았다.
살 만큼, 살 만큼 사는 것 같아. 네 맘대로 알아서 해. 그러니까 병원에서 포기한 사람들.
어,
그 교통사고 나가지고 그냥, 그냥 비만 오면 비만 오려고 하면 몸이 삭시 쑤시어 뭐 이런 사람들.
무릎 아픈 사람, 관절 아픈 사람.
이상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와고 여, 여기에서 나오는 에너지가요. 자율운동 에너지라고 해서 요렇게 요 맴돌이 파가 나온대요.
그,
음.
다른 거 원적외선 같은 거 이런 파장인데 얘는 맴돌이 파가 나온대요.
그 실험 데이터가 다 있구만.
근데 열을 가했을 때만
다 있지.
센터만.
나오는 거야? 그냥 나와?
아니 상온에서도 돼요.
그냥 나오는 거야?
예, 그래서 내가 특히 이제 여기다가 세균을 번식을 시키면은 다른 거는 다 증식이 돼요.
어, 어,
근데 이거는 소멸돼서 휘발돼 버리는 거야.
어,
없는 거야.
어, 어.
특히 냄새 있죠.
음, 음.
탈취 능력이 아주 우수해요. 그래갖고
아,
그러면은
아우 할머니 할아버지 냄새나 그래갖고 이제 안 올려 안 오는데 이제 그런 방에다가 요런 이제 액자틀 요만하게 만들어 가지고 네 개 정도만 방에다가 딱 부착을 해놓으면 한 삼, 사 일이면 냄새가 안 나.
설치하면은, 응,
향수를 뿌렸어. 무슨 향수인가 맡아봐. 가서 킁킁 불 뿌렸다는 거야. 몰라. 그 정도로. 그래서 내가 이게 어느 정도지 하고 이제 방에서 홍어, 홍어 냄새 엄청 나잖아요.
응,
홍어하고 막걸리하고 내가 한번 먹어봤어요. 그랬더니 한 삼 일 정도 되니까 안 나더라고요.
야, 허브를 갖다 놓으면 그 허브 향이 다 없어져 버려?
허브 냄새가 안 난다고 봐야죠. 여기서는요, 여기 보면 프로스루만, 이 그물망 히터라고 하는 건데, 프로스루만기가 있죠. 이게 뭐냐면 옥을 갖다가 나노 분쇄하고 실리콘에다가 전선 피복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실리콘 합침을 해가지고 하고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가루를, 요, 요, 요런 가루, 하얀색이 아니라 요, 요, 이름이 요런 녹색,
옥색.
비치색, 예.
옥색, 옥.
빛이. 그래갖고 여기서 나오는 에너지를 미약적 에너지라고 한다던가, 뭐 학문학적 말로 미약적 에너지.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게 원적외선이 많이 나오는 거죠.
해외 같은 데 가면은 게르마늄이라고 그래가지고 팔찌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보다도 이게 훨씬 효과가 더 좋죠.
이제 그런 요건데 그리고 이, 이 열 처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게르마늄보다도.
여기.
열처리는 이건 자연석이에요.
아니, 아니, 열 처리.
밑에, 밑에, 그렇죠.
밑에 전기장판? 어, 전기.
예. 필름, 필름 난방하고 그 위에 돌마루를 깔았어요. 강화마루, 뭐, 그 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 돌마루, 돌가루가 섞인 마루가 있어요. 사십오 도에 맞춰놨어요.
아, 그럼 더 낮은 거 아니야?
너무 높이.
땀, 땀 빼고 그러려면?
땀은 마라톤 선수가 와, 또 재보면 몇 도 나가겠어. 삼십팔 도 나오면 그 사람 죽어. 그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 많이 나가요. 그래.
어.
삼십팔 도 나오면 죽는다고.
아니, 어, 어.
그렇지. 사십이 도, 사십 도만 내가 했다가 오늘은 사람이 많이 와서 이걸 들락날락 많이 하겠지? 그래서 내가 사십오 도에 맞춰놨어. 뭐 어차피 자동으로.
오 분 십칠 분 했는데 지금 땀 나네요.
예. 그, 아, 땀이 안 나면 이상한 사람인 거야.
예. 어.
찜질 체험장 세종시 공사사 팔육팔 공사공구 양자에너지 찜질 체험장. 이제 찜질방이 잘 되게끔 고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자, 또 한 잔. 이제 그 다음에 누구한테 해야 돼?
의료기 대표이사 이렇게 화환을 보내왔습니다.
아이고, 친구분이 아주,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이렇게 봉투를 많이 주셔서 부자 되겠네, 이제. 자, 기가 막혀. 기가 막혀 들어갑니다.
술 한잔 따라 드리고.
자, 깔아드리겠습니다.
많이 오게 좀 해달라고 한 번 전에 한 번만 해요.
한 번만 해.
예.
손님 많이 많이 오게 해주세요.
서서 반절 한 번 하고. 팥가루가 많듯이 멀리 멀리 퍼지게 해주세요. 예, 됐어요.
야, 바람 불고 난리 났습니다.
그냥 꺼놔. 예, 고마워. <laughs>
편육이 나왔습니다. 딸기도 엄청 크고 떡도 맛있고.
햇빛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뭐 세 군데 놨어.
뭐니까?
차 가져와서 약도 주고 다시겠네요?
나 한 잔 줄게. 예, 못해요.
아, 그래요?
음, 저는 약주 못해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